저는 어, 보통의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보다는 수술을 조금 빨리 하는 편인데요. 수술을 빨리 하는 거는 큰 자랑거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수술을 잘해야죠. 잘해야 되고, 수술을 빨리 하는 것 자체는 어, 사실은 어, 잘 되면서 수술을 빨리 하게 되면 그거는 금상첨화죠. 왜냐하면 부기가 별로 심하지 않을 테니까요. 그런데 어, 수술을 못하는 사람은 빨리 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대학에 있을 때 레지던트들 이렇게 교육시켜 보면 어, 서투른 레지던트들은 수술을 굉장히 오래 해요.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작업을 할 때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성형수술에 있어서 수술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것은 결과를 담보할 수는 없지만 어, 결과가 좋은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 수술을 가능한 한 빨리 하는 것이 환자의 회복에는 도움이 된다는 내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